짠! 시큰시큰한 두 무릎, 지긋지긋한 관절염 때문에 힘드시죠? 그럴 땐 코오롱제약의 관절연골 MSM이 책임지겠습니다. 우! 여러분 아주 기대하고 기대하시는 오늘 정말 놓치면 안 되는 특가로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 MSM입니다. 순도 99% 미국산 MSM을 취급한 아주 고품질의 MSM입니다. 한번 만나보시죠. 그 전에 다들 우리 광화문몰 어플 다운로드 받으셨나요? 네, 아직 다운로드 받지 않으신 분들은요, 구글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가셔서 광화문온이라고 검색해줍니다. 그러면 빨간색 아이콘이 뜨는데요. 딱 누르시고 설치! 설치가 완료되셨다면 회원가입까지 해주세요. 그리고 구매하실 때 상품명이 생각이 나지 않으신다면 옆에 보이시는 상품 코드 보이시죠? 네, 주문하실 때 상품 코드를 말씀해 주시거나 검색하시면 더욱더 쉽게 주문이 가능하답니다. 또한 광화문몰과 관련해서 궁금한 점이 많으실 텐데요. 그럴 때 도움을 받으시려면 광화문 현장 집회로 오셔서 광화문몰 부스를 찾아주세요. 방문해주시면 청년들이 친절하게 안내해드린답니다. 그러면 궁금증을 모두 해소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네, 오늘 소개해드릴 상품 제가 짠 하고 이렇게 소개해드렸는데 바로 코오롱제약의 관절연골 MSM입니다. 다들 MSM에 관심 많으시죠? 저 또한 MSM에 관심이 많고 우리 여러분들은 더욱더 관심이 많으실 것 같아서 좋은 상품으로 갖고 왔어요. 코오롱제약의 MSM은요, 아주 고품질의 미국산 원료를 취급하였고요. 그리고 MSM은 증류 공정을 통해 만들어내서 불순물을 최소화하여 생산합니다. 순도 99.9%의 아주 순수한 결정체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네, 또한 여기 육중 복합 기능성으로 MSM뿐만 아니라 비타민 D까지 함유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아연까지 함유가 되어 있어서 면역력에도 아주 좋고요. 비타민 D까지 함유가 되어 있어서 이 MSM의 흡수를 더 빠르게 도와주고 뼈를 튼튼하게 해주는데 아주 적격입니다. 이번 상품 놓치시면 아주 후회하실 텐데요. MSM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구성으로는 이 박스가 배송이 되는데요. 이 박스채 만나볼 수 있는데 이걸 개봉을 하게 되면요. 네 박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이 한 박스당 30정이 들어있어요. 이 한 박스 꺼내서 보여드릴 텐데 30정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게 하나, 둘, 셋, 넷. 안에 내용을 좀 보여드릴게요. 한 박스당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 짜잔! 이렇게 한 박스당 5개로 이루어져 있고요. 그리고 한 개당 6알이 있으니까, 6정이 있으니까 총 30정으로 만나보실 수 있어요. 그리고 4박스 드린다고 했죠. 4박스 드리니까 총 120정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섭취 방법은요. 1일 2회 드시면 되는데 한 번 드실 때 한 알을 드시면 돼요. 그러면 하루에 2번 먹으니까 2알을 드시면 끝! 네, 하루에 2알 드시면 돼요. 그럼 이 4박스가 총 2개월분이죠. 2개월분으로 만나실 수 있습니다. 2개월분 드리는데 38,000원에 이 순도 99.9%의 MSM을 만나보실 수 있는 거예요. 네, 이 MSM이 얼마나 좋냐. 야, 다들 MSM은 유명해서 다들 잘 아시죠? 지금도 드시고 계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요. 이 MSM은 거의 뭐 그냥 만병통치약 수준으로 굉장히 효능이 좋다고 잘 알려져 있어요. 바로 이 MSM 같은 경우에는요, 식이유황인데 이 식이유황이 얼마나 몸에 좋냐면 관절, 연고, 인대 조직에 있는 구성 성분이에요. 그래서 관절이 약하거나 연골이 닳아졌거나 아니면 인대가 약간 끊어질랑 말랑 한다던가 이럴 때 이 MSM을 드시게 된다면 그 회복에 도움을 줍니다. 네, 강력한 항염작용이 있고 그리고 강력한 항암작용이 있기 때문에 암 환자들 치료에 실제로 도움이 굉장히 되고 있다고 논문으로도 밝혀졌고요. 또 이 제품을 드실 경우엔, MSM을 드실 경우에는 통증이 완화되고 그래서 관절염에 좋은 거예요. 통증이 없는 거예요. 무릎이 시큰시큰하지 않고 또 비염이나 알러지 등에도 개선을 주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 유황이란 성분 자체가 해독 기능까지 하기 때문에 몸에 독소가 쌓이신 분들은요, 이 MSM을 드시게 되면 독소가 배출이 돼요. 그래서 간이 맑아지고 피로 회복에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MSM 같은 경우에는요, 이 무리한 운동할 때 막 근육을 많이 쓰잖아요. 그 근육 회복에도 도움이 줘요. 네. 야, 이렇게 기능을 톡톡히 하는 MSM인데요. 이 제품을 드시게 되면 이 피부도 좋아지고, 왜냐면 해독작용이 되니까 피부도 좋아지고, 또 관절과 이 염증성 소인들, 체내에 있는 이런 염증성 소인들의 회복을 주는데 아주 탁월한 제품이기 때문에 드셔보시면 확연히 전과 후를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 이렇게 강력한 항염작용, 안에 염증을 제거해주는, 이 억제해주는 작용이 뛰어나고요. 그와 같은 맥락으로 항암 작용에도 뛰어나기 때문에 이 암 예방에도 아주 좋고 실제로 암 환자분들한테도 굉장히 특효입니다. 그래서 MSM을 많이 처방을 해준다고 해요. 그래서 이번에 한번 MSM 식이유황을 만나보시면 진짜 좋으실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 식이유황 같은 경우에는요, 나이가 들수록 체내에서 생성되지 않기 때문에 계속 줄어듭니다. 네, 줄어들어서 외부적으로 이렇게 섭취를 해줘야 되는데 이렇게 알약이나 아니면 가루의 형태로 드실 수 있게 되어 있어요. 네, 식이유황을 섭취하게 되면은 정말 각종 좋은 효능들이 있기 때문에 이거 한번 드셔보시면 진짜 삶의 질이 달라집니다. 삶의 질이 달라져요. 거의 진짜 <laughs> 말씀드렸다시피 정말 안 좋은 데가 없다. 우리 몸에 정말 안 좋은 데가 없다. 정말 이롭다. 그래서 이 MSM을 적극 추천해드려요. 예, 이게 시니어층뿐만 아니라 나이가 많으신 분들뿐만 아니라 저같이 30대 아니면 20대 이런 분들이 먹어도 예방이 되고 연령대 불문하고 아주 도움을 주는 MSM이에요. 이번 기회에 한번 드셔보시면은 만족하실 거예요. 진짜 달라질 거예요. 네, 이 MSM 다시 한번 설명해드리자면 무려 순도 99.9%의 고순도를 함유한 미국산 MSM입니다. 최고급 품질의 미국산 MSM. 코오롱제약에서 만든 이 미국산 MSM을 만나실 수 있고요. 또한 이 MSM뿐만 아니라 비타민D 그리고 아연까지 있어서 이 MSM의 흡수를 체내에 흡수하는 그 역할을 더욱더 활성화시켜주고 면역력을 더욱더 증강시켜줄 수 있도록 만들어졌어요. 이 MSM 단독으로 섭취하게 되면요, 체내에 빨리빨리 흡수가 안 될 수가 있거든요. 그걸 도움을 주기 위해서 각종 영양소들을 더 추가적으로 함유되어 있어서 육중복합 기능으로, 육중복합성으로 만나실 수 있어요. 아주 좋은 구성으로, 좋은 제품으로 만나실 수 있는 겁니다. 거기에다가 초록잎 홍합, 상어연골, 글루코사민, 피시콜라겐, 해조칼슘, 우슬 추출물, 황금 추출물까지 함유되어 있어서 부원료도 아주 최고의 성분으로만 배합을 해서 만들어졌어요. 이렇게 개별 PTP 포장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똑 까서 똑 까서 편리하게 섭취가 가능합니다.
똑 하고 그냥 한 정 드시고 또 저녁 때 또 한 정 드시고 이렇게 하루에 두 번 드시면 돼요. 하루에 두 번 드시면 되고 한 번 드실 때 한 알만 드시면 돼요. 한 알만. 그럼 하루에 두 알 먹는 거죠. 두 알 먹는데 이게 120정이기 때문에 2개월분으로 만나실 수 있습니다. 이 2개월분이 단돈 38,000원에 38,000원에 만나실 수 있는 건 진짜 초특가로 만나실 수 있어요. 이 제품은요, 기한 한정적으로 초특가로 만나실 수 있으니까요. 지금 보셨을 때 사셔야 됩니다. 이 모든 구성을 정말 좋은 가격으로 좋은 제품으로 드리고 있으니까요. 놓치지 마시고요. 한번 사셔서 드셔보시면 진짜 전과 후가 얼마나 달라졌는지 확연하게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 강력한 항염작용, 항암작용, 체내 독소를 배출해주고 그리고 피부도 맑아지고 근육도 이완시켜주고 머리카락이나 손톱, 발톱에도 아주 좋고요. 암 예방에도 탁월하고 각종 질병에도 예방이 되는 MSM으로 하루하루를 건강하게 한번 시작해보세요. 진짜 최고의 상품, 초특가로 만나실 수 있는 겁니다. 코오롱제약의 관절 연골 MSM. 최고, 진짜 최고예요. 근데 이 관절 같은 경우에는요, 한번 쓰게 되면요, 계속 나빠지기만 하지 이게 회복되는 게 굉장히 힘들거든요. 그러니까 이 퇴행성 관절염이 많이 나타나는 질환 중에 하나잖아요. 그리고 연골 같은 경우에는요, 이제 무릎이 이렇게 부딪히면서 쓰기 때문에 연골이 쉽게 마모가 돼요. 그거를 보호해주기 위해서, 그거를 예방해주기 위해서, 그리고 연골의 기능을 더욱더 좋아지게 하기 위해서 이 MSM을 꼭 드셔야 돼요. MSM 꼭 드셔야 돼요. 왜냐하면 식이유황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 몸의 구성 성분, 우리 몸에 구성되어 있는 화학 성분인 관절의 연골의 구성 성분입니다. 이 식이유황이요. 그러니까 꼭 드셔줘야 돼요. 체내에서 자체적으로 생성이 안 돼요. 식이유황이 이 생성이 안 되기 때문에 꼭 외부적으로 복용을 해주셔야 이게 채워집니다. 네, 체내에서 몸으로 흡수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MSM은 반드시 챙겨 먹어야 하는 영양제 중에 하나예요. 네, 오늘 진짜 특가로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요. 놓치지 마시고요. 한번 다 드셔보시고 전후의 차이를 확연하게 느껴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보시면요, 개별 PTP 포장으로 되어 있어서 언제나 편리하게 섭취가 가능해요. 네, 이거 하루에 두 알만 먹으면 된다고 했잖아요. 이렇게 딱 까서 똑 따지죠. 아주 편리하게. 그럼 이렇게 딱 따서 두 개만 챙기고 다니시면 돼요. 두 개만. 그럼 언제나 어디서나 간편하게 물만 있으면 바로 섭취가 가능합니다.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떼어지는데 아주 쉽게 어디서나 편리하게 갖고 다닐 수 있고요. 또 여기 알약이 굉장히 작아가지고 먹기가 편하게 되어 있어요. 이게 보시면 제가 한번 따볼게요. 네. 알약의 크기가 굉장히 작아요. 손톱만 합니다. 손톱. 여기 보시면 손톱만 해요. 그래서 알약 먹기 힘드신 분들도 용이하게 섭취가 가능하고요. 향도 나지 않기 때문에 직접적으로 맡아도 향이 역하지가 않기 때문에 쉽게 드실 수가 있어요. 네, 보통 MSM 같은 경우에는 쓰기 때문에 좀 먹기가 힘들다, 먹기가 불편하다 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텐데 이 제품은 향도 그렇게 강하지 않고 또 알약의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넣고 삼키면 끝. 넣고 삼키면 끝이에요. 언제나 어디서나 편리하게 우리 하루의 건강을 챙기실 수 있다면 이 제품을 한번 드셔보시는 걸 적극 권고해 드릴게요. 이제는 이 건강기능식품이 너무 활성화되어 있고 다들 챙겨 드시는데 이 MSM만큼은 영양제 중에서도 꼭 챙겨 드셔야 되는 영양제입니다. 왜냐면은 체내 자체적으로 이 유황이 생성이 안 되고 또 무릎하고 관절 같은 경우에는 이 연골이 닳아지면 끝이잖아요. 예, 연골이 닳아지면 이게 생성도 안 되는데 한 번 쓰고 닳아지게 되면 끝인데, 그러니까 이 연골을 튼튼하게 해주고 연골이 더 이상 상하지 않게 방지해주는, 예방해주는 이 MSM을 꼭 드셔줘야 됩니다. 특히 나이가 많으실수록, 연세가 있으실수록 꼭꼭꼭 챙겨 드셔야 하는 영양제 MSM. 이번 기회에 만나셔서 한번 드셔보세요. 이제는 건강을 본인이 알아서 챙기셔야 돼요. 예. 오래오래 사셔야 되잖아요. 오래오래 건강하게, 두 다리 멀쩡하게 사셔야 되잖아요. 우리 앞으로 여기 국민대회 나오고 활동하는 일이 굉장히 많은데 그때 이 무릎 닳아지면 무릎이 시큰시큰거리고 막 움직이기 힘들고 걷기 힘들면 진짜 힘들거든요. 아시죠? 다들 아시죠? 예. 그러니까 이 MSM으로 빨리빨리 예방하시고 또 닳아진 연골, 관절에 도움이 되니까 이 염증을 제거해 주니까 꼭 한번 드셔보셔서 무릎이 살아나는, 막 팔팔 뛰는, 야, 이런 경험 한번 해보시면 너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우리 MSM 한번 이번 기회에 특가로 한번 만나보시죠.
다시 한번 구성과 가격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큰 박스로 받아보실 수 있는데요. 큰 박스를 개봉하시게 되면 작은 박스가 4개 있어요. 이 한 박스당 30정이 들어있고요. 4박스니까 120정으로 만나실 수 있죠. 섭취 방법은요. 1일 2회 드시면 되는데 한 번 드실 때 한 알을 드시면 돼요. 그러면 하루에 2번 먹으니까 두 알을 드시면 끝! 네, 하루에 두 알 드시면 돼요. 그럼 이 네 박스가 총 2개월분이죠. 2개월분으로 만나실 수 있습니다. 2개월분 드리는데 38,000원에 이 순도 99.9%의 MSM을 만나보실 수 있는 거예요. 네, 이 MSM이 얼마나 좋냐. 야, 다들 MSM은 유명해서 다들 잘 아시죠? 지금도 드시고 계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요. 이 MSM은 거의 뭐 그냥 만병통치약 수준으로 굉장히 효능이 좋다고 잘 알려져 있어요. 바로 이 MSM 같은 경우에는요, 식이유황인데 이 식이유황이 얼마나 몸에 좋냐면 관절, 연고, 인대 조직에 있는 구성 성분이에요. 그래서 관절이 약하거나 연골이 닳아졌거나 아니면 인대가 약간 끊어질랑 말랑 한다던가 이럴 때 이 MSM을 드시게 된다면 그 회복에 도움을 줍니다. 네, 강력한 항염 작용이 있고 그리고 강력한 항암 작용이 있기 때문에 암 환자들 치료에 실제로 도움이 굉장히 되고 있다고 논문으로도 밝혀졌고요. 또 이 제품을 드실 경우엔, MSM을 드실 경우에는 통증이 완화되고 그래서 관절염에 좋은 거예요. 통증이 없는 거예요. 무릎이 시큰시큰하지 않고 또 비염이나 알러지 등에도 개선을 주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 유황이란 성분 자체가 해독 기능까지 하기 때문에 몸에 독소가 쌓이신 분들은요, 이 MSM을 드시게 되면 독소가 배출이 돼요. 그래서 간이 맑아지고 피로 회복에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MSM 같은 경우에는요, 이 무리한 운동할 때 막 근육을 많이 쓰잖아요. 그 근육 회복에도 도움이 줘요. 네. 야, 이렇게 기능을 톡톡히 하는 MSM인데요. 이 제품을 드시게 되면 이 피부도 좋아지고, 왜냐면 해독작용이 되니까 피부도 좋아지고, 또 관절과 이 염증성 소인들, 체내에 있는 이런 염증성 소인들의 회복을 주는데 아주 탁월한 제품이기 때문에 드셔보시면 확연히 전과 후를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 이렇게 강력한 항염작용, 안에 염증을 제거해주는, 이 억제해주는 작용이 뛰어나고요. 그와 같은 맥락으로 항암 작용에도 뛰어나기 때문에 이 암 예방에도 아주 좋고 실제로 암 환자분들한테도 굉장히 특효입니다. 그래서 MSM을 많이 처방을 해준다고 해요. 그래서 이번에 한번 MSM 식이유황을 만나보시면 진짜 좋으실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 식이유황 같은 경우에는요, 나이가 들수록 체내에서 생성되지 않기 때문에 계속 줄어듭니다. 네, 줄어들어서 외부적으로 이렇게 섭취를 해줘야 되는데 이렇게 알약이나 아니면 가루의 형태로 드실 수 있게 되어 있어요. 네, 식이유황을 섭취하게 되면은 정말 각종 좋은 효능들이 있기 때문에 이거 한번 드셔보시면 진짜 삶의 질이 달라집니다. 삶의 질이 달라져요. 거의 진짜 <laughs> 말씀드렸다시피 정말 안 좋은 데가 없다. 우리 몸에 정말 안 좋은 데가 없다. 정말 이롭다. 그래서 이 MSM을 적극 추천해드려요. 예, 이게 시니어층뿐만 아니라 나이가 많으신 분들뿐만 아니라 저같이 30대 아니면 20대 이런 분들이 먹어도 예방이 되고 연령대 불문하고 아주 도움을 주는 MSM이에요. 이번 기회에 한번 드셔보시면은 만족하실 거예요. 진짜 달라질 거예요. 네, 이 MSM 다시 한번 설명해드리자면 무려 순도 99.9%의 고순도를 함유한 미국산 MSM입니다. 최고급 품질의 미국산 MSM. 코오롱제약에서 만든 이 미국산 MSM을 만나실 수 있고요. 또한 이 MSM뿐만 아니라 비타민D 그리고 아연까지 있어서 이 MSM의 흡수를 체내에 흡수하는 그 역할을 더욱더 활성화시켜주고 면역력을 더욱더 증강시켜줄 수 있도록 만들어졌어요. 이 MSM 단독으로 섭취하게 되면요, 체내에 빨리빨리 흡수가 안 될 수가 있거든요. 그걸 도움을 주기 위해서 각종 영양소들을 더 추가적으로 함유되어 있어서 육중복합 기능으로, 육중복합성으로 만나실 수 있어요. 아주 좋은 구성으로, 좋은 제품으로 만나실 수 있는 겁니다. 거기에다가 초록잎 홍합, 상어연골, 글루코사민, 피시콜라겐, 해조칼슘, 우슬 추출물, 황금 추출물까지 함유되어 있어서 부원료도 아주 최고의 성분으로만 배합을 해서 만들어졌어요. 이렇게 개별 PTP 포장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똑 까서 똑 가서 편리하게 섭취가 가능합니다. 똑 하고 그냥 한 정 드시고 또 저녁 때 또 한 정 드시고 이렇게 하루에 두 번 드시면 돼요. 하루에 두 번 드시면 되고 한 번 드실 때 한 알만 드시면 돼요. 한 알만. 그럼 하루에 두 알 먹는 거죠. 두 알 먹는데 이게 120정이기 때문에 2개월분으로 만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한 알씩 하나씩 떼어지는데 아주 쉽게 어디서나 편리하게 갖고 다닐 수 있고요. 또 여기 알약이 굉장히 작아가지고 먹기가 편하게 되어 있어요. 이게 보시면 제가 한번 따볼게요. 네. 알약의 크기가 굉장히 작아요. 손톱만 합니다. 손톱. 여기 보시면 손톱만 해요. 그래서 알약 먹기 힘드신 분들도 용이하게 섭취가 가능하고요. 향도 나지 않기 때문에 직접적으로 맡아도 향이 역하지가 않기 때문에 쉽게 드실 수가 있어요. 네, 보통 MSM 같은 경우에는 쓰기 때문에 좀 먹기가 힘들다, 먹기가 불편하다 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텐데 이 제품은 향도 그렇게 강하지 않고 또 알약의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넣고 삼키면 끝. 넣고 삼키면 끝이에요. 언제나 어디서나 편리하게 우리 하루의 건강을 챙기실 수 있다면 이 제품을 한번 드셔보시는 걸 적극 권고해 드릴게요. 이제는 이 건강기능식품이 너무 활성화되어 있고 다들 챙겨 드시는데 이 MSM만큼은 영양제 중에서도 꼭 챙겨 드셔야 되는 영양제입니다. 왜냐면은 체내 자체적으로 이 유황이 생성이 안 되고 또 무릎하고 관절 같은 경우에는 이 연골이 닳아지면 끝이잖아요. 예, 연골이 닳아지면 이게 생성도 안 되는데 한 번 쓰고 닳아지게 되면 끝인데, 그러니까 이 연골을 튼튼하게 해주고 연골이 더 이상 상하지 않게 방지해주는, 예방해주는 이 MSM을 꼭 드셔줘야 됩니다. 특히 나이가 많으실수록, 연세가 있으실수록 꼭꼭꼭 챙겨 드셔야 하는 영양제 MSM. 이번 기회에 만나셔서 한번 드셔보세요. 이제는 건강을 본인이 알아서 챙기셔야 돼요. 예. 오래오래 사셔야 되잖아요. 오래오래 건강하게, 두 다리 멀쩡하게 사셔야 되잖아요. 우리 앞으로 여기 국민대회 나오고 활동하는 일이 굉장히 많은데 그때 이 무릎 닳아지면 무릎이 시큰시큰거리고 막 움직이기 힘들고 걷기 힘들면 진짜 힘들거든요. 아시죠? 다들 아시죠? 예. 그러니까 이 MSM으로 빨리빨리 예방하시고 또 닳아진 연골, 관절에 도움이 되니까 이 염증을 제거해 주니까 꼭 한번 드셔보셔서 무릎이 살아나는, 막 팔팔 뛰는, 야, 이런 경험 한번 해보시면 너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구성과 가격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큰 박스로 받아보실 수 있는데요. 큰 박스를 개봉하시게 되면 작은 박스가 4개 있어요. 이 한 박스당 30정이 들어있고요. 4박스니까 120정으로 만나실 수 있죠. 그리고 하루에 몇 개를 드시면 되냐? 하루에 2번 드시면 되는데요. 한 번 드실 때 한 알씩 복용하시면 됩니다. 그럼 하루에 2알 드시면 됩니다. 네, 이 모든 게 2개월분으로 만나실 수 있어요. 이 구성은 2개월분이고요. 이 모든 구성이 단돈 38,000원으로 특가로 만나실 수 있습니다. 좋은 가격과 구성으로 드리고 있으니까요. 놓치지 마시고 빨리빨리 주문해주세요. 여기 옆에 상품 코드 보이시죠? 네, 외우셔서 꼭 주문해주세요.